안녕하세요, 프레스입니다. 오늘은 로드윈 125cc죠. 로드윈 계기판 적산계가 작동을 안 해서 수리해 보려고 합니다. 뭐 좀 큰 고장은 없었는데 이 부분 좀 아쉽고요. 적산계가 좀만 올라가서 멈춰 있습니다. 뭐 열어봐야 알긴 하겠지만 안에 기어가 깨질 확률이 높고요. 적산계 원리는 간단합니다. 요거는 기계식이라 여기에서 휠에 기어가 물려 있어 가지고 기어가 회전하면서 요 케이블을 통해서 요 메다 케이블이 여기까지 들어가면서 계기판에 있는 기어를 움직여 주는 겁니다. 적산계가 작동 안 되면서 문제점이 관리하는데 아주 피곤합니다. 그래서 우리 통상 뭐 어떤 바이크는 메다 케이블을 띄고 타는 바이크도 있는데 그런 바이크는 관리가 거의 잘 안 되는 바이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적산계 없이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 관리하는데 너무 불편해서 수리하겠습니다. 일단 계기판을 탈착하려면 일단 시트를 열고요. 시트 밑에 있는 두 볼트를 풀겠습니다. 그리고 요 탱크 앞쪽에 있는 볼트도 풀어주시고요. 이젠 탱크를 위로 올려주시면 여기 보시면은 요 탱크 카울 왼쪽 부분 보시면 여기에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 잭이 있습니다. 요 잘 안 보이시는데 많이 빼시면은 여기 안에 호스가 빠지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. 요 고무 케이블 좀 올려주시면 이렇게 잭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요 잭을 빼주시고요. 참고하실 부분은 여기 안에 케이블 잭이 있어서 여기 밑으로도 풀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좀 요령이 없거나 잘 안 되시면은 아까처럼 탱크를 살짝 들어 올리셔서 빼셔도 무방합니다. 그리고 중간에 잡고 있는 케이블 클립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카바랑 요 두 카바를 벗겨야 되는데 일단 요 카바 피스 두 개를 푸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범퍼 피스 하나, 그리고 여기 볼트 마저 푸시고 이쪽 부분에 고무가 있어서 살짝 당기시면서 빼시면 되겠습니다. 볼트를 다 푸신 상태에서 이쪽 부분을 힘있게 당기면 이젠 이 계기판을 잡고 있는 두 볼트를 풀어 주시고요. 이 메다 케이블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풀어주시면 살살 당기시면 쉽게 빠지게 되겠습니다.
뽑았습니다. 이젠 집에 가서 좀 분해해 가지고 어떤 게 문제인지 다시 확인하고 고칠 수 있으면 고치고 안되면 교체를 하겠습니다. 자, 뚜껑을 열어주시면 나왔습니다. 자, 이 정도 했으면 이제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도 뽑아 주셔야 되네요. 이 부분은 반대로 돌리시면 쉽게 빠집니다. 이제 띄워 보겠습니다. 밀어주셔서 뺐습니다. 자, 원인은 여기 사진 보시는 것처럼 요 기어 부분이 마모가 되면서 헛돌게 되는 겁니다. 마모가 된 이유는 일단 요 기어랑 요 안쪽에 있는 기어가 좀 갭이 생겨서 시간이 지나서 수지라 그런지 마모가 생긴 거겠죠. 그래서 좀 못 밀어주면서 그냥 계속 거기에서 기어가 헛돌다가 마모도 생기고 메다가 끝까지 안 돌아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바이스를 요거를 살짝 찝어 가지고 요 위에 있는 기어를 좀 안쪽으로 완전 밀착시켰습니다. 이 상태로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.